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여러분들 사주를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태어난 날짜와 시각에 따라 운명이 정해져 있다. 이게 바로 사주인데요. 과연 심들에게도 사주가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래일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사주대로 살아보면 어떻게 될까? 오늘의 주인공 심인 장하연씨, 2025년 5월 30일 3시 30분경에 태어났는데요. 이 심이 태어난 날짜와 시각을 이 평생 운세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을 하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뭐 이렇게 한자가 많이 적혀져 있는 부분은 패스를 하고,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 형제운, 자식운, 부부운, 직업운 이렇게 파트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아직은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초년운과 형제운을 확인하고 그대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튀지 않는 스타일로 조용하고 차분하게 초년을 보내게 됩니다. 학업 성적은 좋은 편에 속하며 특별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어디를 가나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지내게 됩니다. 타고난 성품이 그러하며 20대 후반에 들어와서 조금이나마 성격을 활달하게 바꾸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크게 바뀌지는 않지요. 사랑에 일찍 눈을 뜨니 20대 중반에 사랑을 하게 됩니다. 형제운은 본디 형제가 길신인 사주로 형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경제적인 도움 외에도 사회적 혹은 정신적으로 서로에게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후일 부귀와 공명의 밑거름이 될 것이니 우애를 잘 간직해야 합니다. 사주대로 살아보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연씨의 가족 구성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왼쪽에 어머니, 오른쪽에 아버지. 이 심은 하연씨의 오빠심인데요. 보통 남매 사이 좋기가 정말 힘든데, 하지만 사주대로라면 우리가 이 오빠 장하준씨 덕을 나중에 보게 될 거예요. 잘 지내봐야겠죠? 이 남매가 진짜 보기 드문 남매인 게, 지금 하연씨 소망이 하준이와 구름 보기. 저 구름이 하준을 닮았어요. 구름을 같이 보자고 부탁해봅시다. 도대체 왜 오빠랑 구름을 보고 싶어 하는지 심들의 정신세계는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연이는 진심으로 오빠를 따르는 것 같네요. 이 가족은 사이가 진짜 좋은 게 뭐 별 다른 이유가 없는데도 여기 식탁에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숙제하고 있으니까 바로 엄마가 도와주러 들어오네요. 엄마심 직업을 선생님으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자, 하연씨의 튀지 않고 조용한 학창시절을 위해서 학교에 따라와 줬습니다. 하연씨가 학교에서 너무 인기 있어져 버려서 막 프롬 퀸이 된다거나 아니면 학교 화장실 변기를 깨부수는 악동, 뭐 그 어느 쪽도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컨트롤을 해줘야겠죠. 피레스 모건이 그녀의 집에 놀러올지 궁금해합니다. 하준이는 벌써 여사친 만들어가지고 밖에 놀러다니니? 여사친도 아니야? 짝사랑. 하준은 모건에게 홀딱 반했습니다. 뭐 하연씨도 학교에서 완전히 혼자 다니는 건 아닙니다. 친구가 생겼는데요. 친구도 완전 모범생 친구입니다. 예, 지금 방과 후에 남아서 내일 시험 대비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 바로 이 친구인데요. 유유상종이라고 저런 친구를 사귀어야 같이 성적이 올라가는 겁니다. 시간이 흘러서 드디어 성인심이 될 때가 다가왔습니다. 집에서 가족들이랑 친구들을 몇 명 모아서 생일 파티를 열어줬고요. 예, 하연씨 오빠 하준씨는 이때를 틈타서 고백을 하네요. 처음에 시작은 짝사랑이었으나 열심히 대시를 한 끝에 쌍방이 되었습니다. 하연씨도 나름 친구들 몇 명을 생일 파티에 불렀는데 얘네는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지?
성인심이 된 하연씨, 이제 성격을 선택해줘야 되는데요. 아무거나 선택해주는 게 아닙니다. 사주팔자에 나온 대로 선택을 해줘야죠. 사주에 따르면 지고지순의 성격이라 배신을 하지 않고 한번 믿는 사람은 끝까지 믿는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충실함을 넣어주면 어떨까요? 이 특성은 모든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전적으로 헌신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사주에 나온 설명과 상당히 비슷해 보입니다. 하연씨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무직이 되었는데요. 직업 또한 사주팔자에서 추천해준 직업을 해줄 건데요. 주유소나 가스 판매업, 전기전자업종, 사회사업, 교육 분야에 종사하면 좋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심즈에서 할 수 있는 직업은 교육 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연씨의 직업은 교사로 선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연씨가 신입 교사로서 열심히 학교를 다니고 있는 동안 하연씨의 오빠는 고등학생 때 만났던 그녀에게 청혼을 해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빠는 출가 외인이 되어서 이 집에서 살게 될 거고요. 이제 장하준 씨는 뭐 여기서 알아서 잘 살겠죠. 오늘의 주인공은 하준 씨가 아니라 하연 씨니까 이제 우리는 좀 더 하연 씨의 삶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Brange. Brange. Morga toe.
하연 씨에게 안타깝게도 사랑의 시그널이라고는 고등학생 때부터 단 한 번도 없었지만 사주팔자에 따르면 20대 중반에 사랑을 하게 된다고 하니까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학교 다닐 때 그나마 상성이 좋은 게 타니 아니면 휴고 이 두 명이 있는데 안부 전화 한번 돌려봅시다. 잘 살고 있는지. 근데 하연 씨 소망 중에 휴고와 잡담하기가 갑자기 생겼습니다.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갑자기 생각이 났나봐요. 하연 씨의 소망을 이어주기 위해서 휴고 씨를 한번 이 부지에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근데 휴고 아직 청소년이야? 말도 안 돼. 네가 무슨 청소년이야. 이렇게 생긴 청소년이 어딨어. 야, 그리고 우리 같이 고등학교 다녔는데 왜 넌 혼자 청소년이야. 이게 말이 돼? 너 꿀었지? 졸업 못해가지고 지금 20살 넘었는데도 학교 다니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상하네. 하연씨 분명히 일찍 사랑을 찾는다고 했는데 지금 곧 있으면 청년 시기가 끝나거든요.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는데요? 소개팅이라도 나가볼까 하연아? 소개팅 상대 은가타 타니. 대박. 고등학교 동창이잖아. 근데 너 패션 장난 아니다. 아무튼 이게 웬일이야. 어머 어머 어머, 적극적인 거 봐. 어머, 첫 키스가 벌써 되는 거야? 장하연씨 얼마나 억눌려 있었던 거냐고. 오늘만을 준비한 사람처럼 꼬시기를 너무 잘하는데요? 많이 생각해봤는데 함께 사는 게 어때요? 네, 좋아요. 은가타네 집으로 이사를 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팅 하루 만에 동거까지. 세상에, 여기가 어디야? 무인도 아니야 여기? 앞으로 하연씨가 여기서 살아야 된다고요? 말년운에 남편이 금전을 얻었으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집에서 금전을 어떻게 벌지? 이 집이 그렇게 부잣집 같지는 않거든요? 타니 직업도 무직인데 뭘로 돈을 버는 거지? 아, 그리고 타니네 부모님이 여여 커플이네요. 시어머니만 두 명이 생겼고요. 아, 이 집이 나중에 부자가 될 포텐이 있는 집이긴 하다.
Bethike Shamagra.
시어머니 두 분 중 한 분이 화가네요.
Bifito.
심즈에서 그림 그리기, 돈 벌기 정말 날먹 직업 중에 하나 아닙니까? 은가타 타니는 쥐뿔도 없지만 시어머니 두 분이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자산을 이루는 그런 집안인가 봐요. 난 우리 관계가 매우 불만족스러워요. 내가 이런 기분일 때 당신이 나에게 야비한 행동을 하면 당신과 이혼해야 할지도 몰라요.
여기 시어머니들은 왜 또 사이가 안 좋아? 우리 하연이 불쌍해. 눈치 보는 거 봐. 아니 여기 또 뭐야? 어머니! 어머니 남들 봐요. 여기서 왜 빨개 벗고 있는 거야? 아, 정말 culture shock네 이 집. 하연씨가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그러나 타니씨 약혼까지 했는데 결혼을 미루자고 합니다. 그럴만도 하죠. 이 녀석은 깊은 관계를 회피하니까. 이 심은 같은 직업이나 관계를 일정 기간 지속한 후에 긴장하게 되며 직장을 그만두거나 관계를 끝내면 행복해집니다. 결혼 신청을 하기까지 더 오래 걸리며 관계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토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사주에 자식운이 좋다고 했습니다. 금전보다 명예가 더 클 것이니 자식이 이를 얻어 부모에게 바치는 형국입니다. 세상에 나의 이름이 알려질 기회가 있으니 이 또한 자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른 나이에 좀 이세를 낳아서 잘 교육을 시켜줘야 자식을 통해 명예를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연 씨의 남편인 타니 씨는 현재 인플루언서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이것조차도 그만두는 게 그의 소망입니다. 어머님, 아들이 진득하게 하고 싶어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시어머니 두 명의 사이 계속 안 좋아져서 그나마 있던 로맨스 게이지조차 다 사라졌고요. 심지어 소망 중에 이혼하기까지 떴습니다. 속박에서 벗어나서 새 출발을 하고 싶다고. 아드님이 계속 질려하고 결혼하기 싫어하는 거를 누구를 닮았는지 알 것 같네요. 게다가 연인과의 관계에서 단절된 느낌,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공포스러운 고독. 제 생각엔 이 커플은 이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어머니 커플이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Savara? Skibarao!
서로 보기도 껄끄러운데 이사도 다른 데로 나가시죠.
Me.
절대 하연 씨가 이제 곧 아이를 낳기 때문에 아이를 위한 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생각은 코딱지만큼도 하지 않았습니다.
Grinoy Bars Pelka Pinar. Sipane Bras. Sinoshe. Jalurva Kit.
시간이 흘러 하연씨가 드디어 출산을 했습니다. 딸을 낳았고요. 이름은 장니콜로 지어졌습니다. 이제 아이도 무사히 잘 태어났으니까 하연씨의 소망이었던 결혼 한번 진행해
Oh, Apollo Chaba, Flemon Shush, Ulak Yemful.
Hepani Florba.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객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지금부터 서약 교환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운다. 기쁜 날 울지 마세요. 거의 뭐 본인이 결혼하는데 저분은 안 본 사이에 하연씨 부모님은 완전히 노인심이 되셨군요. 머리가 하얘졌어요. 어머니, 아버지, 비록 남편이 하루에 한 번씩 일을 그만두고 싶어하고 키스를 하자마자 이 결혼식장을 박차고 나가지만 뭐 어떻게 해서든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팔자에 이혼을 할 사주라는 말은 없거든요. 부부 지정이 좀 부족하고 남편에게 만족을 하지 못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게 될 확률이 있긴 하지만 남편과의 사이가 원만하지 못해서 다툼이 많을 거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이혼한다는 말은 없잖아요. 그럼 안 하는 거 아닌가요? 갑자기 피레스 모건? 하연씨 오빠의 부인 이런 사이 뭐라고 하나? 새언니인가요? 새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놀러 가자고. 근데 다른 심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우리 둘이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폐허에서?
사주에 따르면 살면서 한 번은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 대상이 새언니는 아니겠지? 아, 작업용 멘트 한번 해볼까? 아, 아니에요? 그런 목적으로 부른 거 아니야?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결혼한 남편 타니씨가 뭐 영 한량 같은 사람이긴 한데 성격이 더럽진 않아서 다툼이 많아야 되는데 어찌저찌 잘 살고 있어요. 설마 사주에 나온 상대방이 타니가 아닌 거 아닐까? 하연씨, 우리 결혼 잘못한 것 같아. 우리 사주를 벗어나고 있어. 애초에 금전이 들어온다고 했는데 금전도 안 들어오고 금전과 성격을 맞바꾼 건가? 원래는 이제 금전은 많은데 남편과의 사이 파탄. 지금은 금전은 없지만 사이는 좋은, 그런 식으로 우리가 운명을 개척해버린 거 아니냐고. 그리고 하연씨도 너무 착한 게 지금 바람 피웠다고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뭘 한 거지? 하연은 무슨 짓을 한 걸까요? 신뢰는 깨지기 쉽고 한 번 깨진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오로지 고백만이 이 죄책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아, 뭐 한 게 없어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왜 불렀냐? 관심 있냐? 이게 또 바람인가요? 안녕하세요, 하연. 장도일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하려고 전화했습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다고? 엄마! 잘 살고 있어요, 엄마. 엄마 왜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 엄마! <laughs> 아기의 예정일 묻기? 뭐야? 임신했어요? 노인심도 임신을 할 수 있던가? 제가 이 나이에 동생이 생기나요? 집에서 돌아가셨네. 장도일 평화롭게 잠들다. 아니, 엄마가 걱정돼서 왔는데 엄마는 아주 잘 살고 있네요. 다행입니다. <laughs> 또 뭐야? 왜 이래? 친정집 처음 오자마자 갑자기 화내는데? 왜 화를 내는 거야? 새로운 가족관계 속 삐걱거림? 이 녀석은 그리고 장인어른이 돌아가셨는데도 슬퍼하지도 않아요. 그냥 보통. 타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보기 흉해요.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설마 우리 집안 전체를 모욕하는 거니? 야, 지선씨가 세상을 떠났다고요? 아니 근데 엄마 이 가계도가 왜 이래요? 그때 임신했다고 떴는데 그 이후로 딸 쌍둥이를 낳으셨네요? 그럼 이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큰일 났네? 자동으로 입양되는 건가? 아유, 그래도 우리가 키워야지. 키울 수 있으면은 집은 완전히 비었고. 아, 여기 있다. 여밀한 여크리스틴. 아, 솔직히 근데 우리 집은 이미 애가 있고 이 아이가 집에 있으면은 얼마나 기쁨이고 행복이게요. 잘 키워주세요. 여동생입니다. 엄청난 나이 차이에. 아직도 타니를 만난다니 믿을 수 없네요. 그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드는지 통 모르겠어요. 우리 나름 그래도 잘 살고 있는데 이런 전화를 하시면은 <laughs> 그렇게 직접적으로 팩트를 박아도 되는 거예요? 요즘 사실 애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하연 씨도 이제 중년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번아웃까지 찾아왔고요. 안타깝게도 이혼하기 있으면 바로 들어주려고 했는데 소망에 이혼하기는 없네요. 애는 베이비시터한테 맡기고 오늘은 밖으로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빠네 집 한번 놀러가서 누뚱이 여동생들 잘 살고 있는지 구경 좀 합시다. 야, 뭐야, 얘네 쌍둥이라고 옷도 똑같은 거 입었네? 야, 반갑다. 내가 너네 언니야. 나도 이 나이 차이가 믿기지 않지만 우리 엄마가 대단하지? 딸이랑 여동생이 나이가 똑같아.
기분도 안 좋은데 오늘 소개팅 한번 할까? 또 새로운 운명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상대방으로 나온 건 고트 벨라. 임신한 여심이 나왔네요. 아니, 최소한의 도덕이라는 것이 없는 것인가? 생각보다 말이 잘 통하네요. 공통점이 있어서 그런가? 둘 다 남편이 있고 아이를 가진 적이 있다는 공통점? 근데 이야기할 때는 신나게 해놓고 죄책감이 듭니다. 도덕적 실수. 고트 벨라심한테 데이트를 신청해서 밖에 나왔는데요. 지금 하연씨는 전혀 바람을 피우고 싶지 않은데 제가 계속 애정 행각을 시켜주니까, 아니, 첫 키스도 원래 그냥 첫 키스라고 뜨잖아요. 근데 마지못한 첫 키스야. 당신 사주팔자에 바람이 있다니까요. 받아들이세요. 새로운 성격 특성. 하연은 최근에 연애 감정에 압도되어 마음껏 연애 중독 심으로 살아가고 싶다는 강렬한 욕구를 느낍니다. 아, 기다려보세요. 그거 연애 중독자라는 말이 사주에 있는지 좀 볼게요. 그런 말은 없어요. 연애 중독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잠깐 즐기는 거라고 좀 생각하세요. 벨라의 재산 상태를 알게 되었는데 벨라는 그럭저럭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벨라씨 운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사주에 분명히 돈을 번다고 했는데. 하연씨, 저 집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당신이 만난 상대는 이 돈이 맞냐 안 맞냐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이거 잘못 걸린 것 같아. 일단 고트벨라 남편분 사망하셨고요. 근데 그 와중에 지금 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일곱 명이 다 고트벨라 씨 애거든요. 저기는 우리가 돈을 뜯어낼 수 있는 집안이 아니고 도와줘야 되는 집이에요. 집에 돌아보니까 딸인 니콜이 초등학생으로 성장했습니다. 니콜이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숙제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사주대로 우리 집안의 명예를 일으켜 세울 그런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엿보인다. 아기 소식이에요. 하준과 나 사이에 아기가 생겼어요. 당신에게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답니다. 아, 대단하시네. 얘가 상준이구나. 한창 손 많이 갈 때네. 난 이제 다 겪었지. 육아 선배야. 사주에 의하면 우리가 부자가 돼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부자가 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시어머니 심을 이용을 해서 그나마 돈이 조금 있는 빌라리얼 휴고를 좀 꼬셔줬습니다. 이 심은 하연씨의 동창인데요. 어마어마한 연하와 지금 결혼까지 골인을 했고요. 솔직히 5만 시몰레온 소소합니다. 이 정도를 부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기쁜 소식이 있어요, 하연. 하준과 나의 아기가 방금 태어났어요. 아니, 심즈 세계는 저출산 걱정은 없겠어요. 애를 왜 이렇게 많이 낳아? 첫째 조카 상준이는 초등학생이 됐고요. 피레스 성민, 얘가 둘째인가봐요. 네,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여동생. 얜 청소년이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어우, 잘 살고 있구나. 보기 좋다. 근데 오늘 복권의 날이네요? 50대 들어서 재물을 모을 기회가 생깁니다. 자, 얘들아, 복권 한 개씩 사. 우리 집안에서 복권 당첨자 한 명쯤은 나올 수도 있어. 지금 가족이 많기 때문에 집안의 모든 심들에게 복권 사주기를 했고요. 오, 되면 좋겠다. 아, 이게 좀 가능성이 있는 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굉장히 고령화 현상이 심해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심들이 많이 노인심이 돼서 없어요. 지금 살아있는 심들만 이렇게 애를 엄청 많이 낳는 거야. 하지만 애들은 복권을 살 수 없다는 거. 결과가 나왔습니다. 행운의 복권 당첨자는 갈랑 아드히입니다. 이게 누구야? 완전 처음 듣는 이름인데요? 우리 가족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된다고? 갈랑 아드히 뒷조사 좀 해보니까 샌미슈노에 산다고 합니다. 어머니, 어떤 녀석인지 한번 좀 보고 오시죠? 아, 그리고 가기 전에 어머니 나이가 94살이세요. 가기 전에 유언장도 좀 작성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밖은 위험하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영혼의 여정을 일정 이상 달성하게 되면 다른 심에게 특성을 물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은가타 올리아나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 높은 기초 대사량을 손녀에게 물려줬습니다. 그래서 손녀 니콜이는 이제 살이 덜 찌는 체질이 됐어요. 이거 완전 사기 능력이죠? 여기 있다. 갈랑. 재산 102만 시몰레온. 안녕하세요, 갈랑씨. 아, 노인심인데 혼자 사시는 거예요? 적적하시겠어요. 아, 저는 뭐 수상한 사람 전혀 아니고요. 갈랑씨랑 친구가 되고 싶어서 왔답니다. 저는 갈랑씨의 돈 이런 거 전혀 관심이 없어요. 전 돈이 싫어요. 아, 세상 사람들은 왜 이렇게 돈돈거리는 걸까? 돈은 인생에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많이 생각해봤는데 함께 사는 게 어때요? 아, 안 그래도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이 심이랑 결혼을 하려면 이혼을 해야 되니까 이혼을 하고 다시 돌아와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해주면 너무 좋죠. 이렇게 많이 입금이 된다고? 아, 그러면 원래 있던 남편은 어떡하지? 아니면 어머니, 이건 어때요? 어머니가 이 두 남자와 행복하게 살아. 어때? 아, 생활비 있어야지. 천시몰레온 입금해드리고, 아, 정리 끝났네요. 아, 사주가 진짜 잘 맞네요. 50대에 들어서 재물을 모을 기회가 생긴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돈을 벌게 될 줄은. 자, 그리고 미뤄뒀던 벨라와의 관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efete Palka. Kumiao Bouchard Boshin.
왜냐면 하연씨가 전혀 바람을 필 그런 성격이 못 돼요. 맨날 맨날 바람을 폈다는 사실 때문에 괴로워했거든요.
Uh-huh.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은가타 타니와 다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shu Organor. Watanabe! Pipita Dimpish.
관계를 청산한 김에 바람 피웠다고 고백도 해볼 건데요.
Ubite Nooch.
과연 타니가 이 사실을 이해해줄까요? 얼, 사이 완전 안 좋아졌어. 이제는 안 사귄다니까. 정리했어요. 가슴 아픈 고백. 타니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때론 이런 고통을 느끼느니 차라리 모르는 편이 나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모르는 채로 살면은 당신을 속이는 거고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한 건데? 우리 다시 처음부터 차근차근 시작합시다. 사과를 하면 할수록 사이가 박살나는데요? 사주에 남편과의 사이가 원만하지 못하다고 했는데 우린 원만했거든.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돈이 생기니까 갑자기 사이가 파탄났네? 안녕하세요, 하영. 가까운 친구인 은가타 올리아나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하려고 전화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니까 굉장히 타니가 슬프지 않겠습니까?
Yavina.
위로해주려고 하는데 뭐 씨알도 안 먹히네요.
Badeso.
이거 장례식 끝나면 재산 반반해서 이혼해!
Nuloy Sawata. Risala Kumar.
못 살겠다 이렇게는. 와, 소름돋아. 이거 뭐지? 안녕 얘야. 엄마다. 집에 언제 놀러 올 거니? 나는 사랑과 정성을 다해 너를 키웠어. 최소한 가끔은 집에 들려 늙은 엄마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줄 수 없겠니? 엄마? 저승세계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거길 가죠?
네, 내일 갈게요. 그렇다면 좋아. 우린 네가 보고 싶구나? 내일 죽는 거 아니야? 살려주세요. 저 아직 가기에는 좀 이른 것 같아요. 할머니 장례식을 하러 왔는데요. 사신이 왔네요. 사신도 장례식에 참석하나? 당신이 죽였잖아! 당신이 어디라고 여길 와! 야, 온 김에 저 떠들지 말고 조용히 장례식 참석하고 가세요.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이제 시어머니 장례식도 마쳐줬고요. 하연 씨는 직장에서 승승장구해서 무려 객원교수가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체스, 과학 이쪽으로 집중 교육을 해줬던 니콜이는 과학자가 됐고요. 나중에 우리 딸이 노벨상 하나 타서 자식이 명예를 얻어 부모에게 바치는 형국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벨상 아이를 키워낸 엄마의 교육 비법 이런 거 책 쓰면은 무조건 팔리죠. 노인심이 된 은가타 타니 씨의 소망은 하연과 이혼하기입니다. 사주에 이혼한다는 말은 없었는데 뭐 하지만 이렇게 둘이 상태가 안 좋은 채로 결혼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으니까 이혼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도 다 컸고 우리가 같이 살 이유가 없다. 안녕하세요 하연. 장하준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하려고 전화했습니다. 아니, 하연씨 오빠가 벌써 갈 때가 됐다고요? 지금 하준씨 밑에 애가 셋이고 첫째가 고등학생이고 막내는 이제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세상에, 이게 또 무슨 일이야. 집에 들어가자마자 곡소리가 막 나는데? 오빠의 아내였던 피레스 모건이 여기 들어가서 울고 있나봐요. 울지 말게. 힘내세요 모건씨. 우리 조카는 얼굴에 뭘 칠해놨니? 환장하겠네. 어디 연극 영화 뭐 이런 거 뮤지컬 쪽이 꿈인가? 내가 너의 이모야 고모야? 고모인가? 고모가 너의 꿈을 응원할게. 고모 돈 많아. 아니면 이혼도 했으니까 짐 정리하고 여기 들어와서 살까? 아, 집이 여기가 더 쾌적해. 뭐 애들이 조금 많긴 하지만 여기가 공간도 넓고 이제 하연 씨도 곧 노인심이 되니까 은퇴하고 뭐 애들 돌보면서 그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얘가 이 집안의 막내딸, 아들 아들 딸 집입니다. 하연 씨도 드디어 노인심이 되었네요. 아, 근데 만약에 그 집으로 간다고 하면 이제 니코리를 데려가느냐 안 데려가느냐. 니코리를 두고 가기에는 굉장히 아깝거든요. 이때까지 이 아이를 영재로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요. 좋은 특성들 많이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니코라, 너 누구 따라갈래? 근데 니코리는 아빠를 더 좋아하긴 합니다. 물론 둘 다 친밀도는 거의 가득 차 있긴 한데 상성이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치명적 과로? 왜 과로예요? 그냥 수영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에너지가 높은데도 과로가 될 수 있나요? 오늘 은퇴하고 기념으로 아니 수영 좀 즐겼다고 이게 사망의 원인이 된다고? 아싸, 뭔지 모르겠지만 버그 걸렸다. 지금 아직 갈 사람이 아닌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까 버그 걸리시지. <laughs> 하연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직 말년운을 제대로 못 누렸는데 삶이 벌써 끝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사주에 단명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어야죠. 아, 뭐야, 하연씨 바로 귀신 돼서 다시 나타났는데? 아, 하연씨 귀신이 돼서도 은가타 타니에게 선물을 주러 오네요. 타니는 하연씨가 죽었는데도 화가 안 풀리나 봐요. 진짜 지독하다. 죽었으면 좀 봐주지. 물론 우리가 먼저 바람 핀 건 맞는데 이렇게까지 할 정도인가요? 오늘 심즈 실험실 사주대로 살아보기. 사주가 다 좋은데 언제 죽을지를 안 알려주네요. 그래서 죽음을 대비를 할 수가 없네요. 해보고 느낀 게 사주대로 흐름이 온다기보다는 사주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 사주보다 위에 있는 게 내가 만들어가는 나의 인생, 나의 선택, 이런 걸 좀 크게 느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